안녕하세요. 은빛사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겪은 너무 서러운 일을 얘기하려고 합니다. 자식 집에서 하룻밤 묵는 일이 이렇게 어려운 줄 몰랐어요. 뭐라도 해주고 싶은 마음에 반찬도 챙기고 갈비찜까지 싸들고 갔는데 저는 가족이기보다는 불편한 손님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이젠 알겠어요. 가족이란 말도 때로는 조심해서 꺼내야 할 단어라는 걸요. 이야기를 듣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부터 서럽고 서러운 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침 햇살이 거실에 들어오면 그제야 저는 이불을 털고 일어나요. 창문을 열면 살짝 찬 공기랑 같이 이웃집 밥 짓는 냄새가 들어오죠. 그 냄새를 맡으면 아, 나도 밥해야지 싶어져요. 주전자에 물을 올리고 전기밥솥에 쌀 씻어 넣고 혼자 먹는 아침인데도 밥은 꼭 지어요. 습관이 된 지 오래거든요. 찬장은 늘 비슷한 반찬들로 채워져 있어요. 마늘종 볶음, 멸치, 김치. 간단한 것들이지만 괜히 한두 개쯤은 꼭 준비해두게 돼요. 텔레비전은 하루 종일 켜져 있지만 사실 귀에 잘 들어오진 않아요. 그냥 사람 목소리가 흐르고 있다는 게 이 집을 좀 덜 조용하게 만들어줘요. 남편은 스무 해 전에 세상을 떠났어요. 그날 이후 혼자 사는 법을 천천히 배웠죠. 그땐 외로움이 뭔지도 몰랐어요. 그냥 정신없이 살았으니까요. 근데 지금은 가끔은 그 고요함이 너무 커서 괜히 냄비 뚜껑을 부딪혀보기도 해요. 소리가 그립거든요. 우리 윤호는 이제 마흔셋이에요. 결혼하고 서울에서 살아요. 결혼하고 자주 보진 못해도 그래도 잘 살고 있다면 된 거죠. 요즘은 며느리 이야기 듣는 것도 뜸해졌어요. 그래도 속으로는 늘 기도해요.
얘가 좋은 사람 만났으면, 따뜻하게 살았으면.
한참 동안 액자 속 사진을 들여다보다가 나도 모르게 혼잣말을 했어요.
지금쯤 며느리랑 잘 살고 있겠지.
그래요. 저는 괜찮아요. 익숙해진 혼자살이에 아직은 적응 중이니까요. 어느 날 오전이었어요. 익숙한 반찬 냄새가 퍼진 부엌에서 조용히 무를 썰고 있는데 핸드폰이 울렸어요.
번호를 보니 우리 윤호더라고요.
엄마, 우리 이번에 집 이사했어요. 한번 올라오세요.
그 말에 괜히 눈가가 시큰해졌어요.
그래, 그래, 내가 갈게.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혼잣말처럼 말하면서도 속으로는 참 들떴어요. 윤호 집에 가는 게 몇 년 만인지. 저는 작은 캐리어를 꺼냈어요. 안에 차곡차곡 김치 담고 작년 가을에 담가둔 마늘장아찌 넣고 전날 밤 꼬박 정성 들인 갈비찜까지 싸넣었죠. 혹시라도 며느리 입맛에 안 맞을까 걱정되긴 했지만 그래도 한번 먹어봤으면 했어요. 그게 제 마음이니까요. 갈아입을 옷 한 벌이랑 칫솔, 수건도 챙기고 조심조심 지퍼를 닫았죠. 그날따라 버스 창밖 풍경이 참 다정해 보이더라고요. 노란 은행잎이 흔들리는 거리, 사람들 손에 들린 따뜻한 커피, 다들 어디론가 가고 있었어요. 저는 아들에게 가는 길이었고요. 버스 안에서
우리 윤호는 나 보면 좋아할까? 며느리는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
이런저런 생각이 떠올랐어요. 근데 뭐 하루만 자고 오면 되죠. 그냥 얼굴만 보고 올 거예요. 혼자 중얼거리며 웃다가 캐리어 손잡이를 꽉 쥐었어요. 그 안에 든 게 반찬만은 아니었거든요. 그건 그냥 오래 못 꺼내 보여줬던 제 마음이었어요. 서울에 도착했을 땐 낯설지만 어딘지 모르게 마음이 붕 떴어요. 버스에서 내리니 공기가 확 다르더라고요. 택시를 타고 도착한 곳은 아주 반듯하고 높은 아파트였어요. 도어락 있는 철문 앞에 서 있는데 괜히 뒷머리를 한번 쓸어 넘겼죠.
우와, 우리 아들이 이런 데 사는구나.
나도 모르게 중얼거렸어요. 초인종을 눌렀더니 안에서 삐삐 소리가 나고 문이 열리더니 며느리 수진이가 나왔어요.
아, 어머니 빨리 오셨네요.
미소는 있었지만 어딘가 익숙하지 않은 표정이었어요. 환한 반가움보다는 조금은 당황한 듯한 조심스러운 인사였죠. 저는 괜히 웃으며 말했어요.
그래, 이사한 집 빨리 보고 싶더라고.
캐리어를 끌며 집 안으로 들어섰는데 모든 게 너무 깔끔하고 반듯했어요. 회색 톤의 벽지, 네모 반듯한 가구들, 향초 냄새가 났고 작은 그림들이 걸려 있었죠. 그 순간
아, 이제는 윤호 혼자 사는 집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주방에는 요리책이 정리돼 있었고 냉장고 자석엔 영어로 된 메모가 붙어 있었어요. 수진이의 손길이 닿은 삶의 공간, 그곳에 저는 살며시 발을 들여놓은 거였죠. 저는 캐리어를 조심스레 한쪽에 밀어두고 말했어요.
아, 내가 반찬 좀 가져왔어. 너가 좋아할까 몰라.
수진이는 살짝 당황한 표정으로 웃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냉장고에 자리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 말에 저는
그래. 없으면 말고.
하며 웃었죠. 그냥 그랬어요. 살짝 마음 한 구석이 시렸지만 표내지 않으려고 애썼어요. 윤호는 갑자기 일이 생겨 일하러 나가 있었고 집은 조용했어요. 수진이는 조용히 주방으로 갔고 저는 혼자 소파에 앉아 손을 모으고 있었어요. 낯선 집, 가족의 공간이라 생각했던 이곳은 생각보다 조심스럽고 조금은 차가운 공기로 가득했어요. 거실은 이상하리만큼 조용했어요. 티비도 꺼져 있었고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만 우웅 하고 들리더군요. 수진이는 소파 건너편에 앉아 있었어요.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며 말했죠.
어머니, 물 가져다 드릴까요?
그 한마디 뒤엔 조용히 일어나 물 한 잔과 자기 방문을 닫는 소리뿐이었어요. 저는 괜히 눈치를 봤어요. 낯선 집에 처음 와본 손님처럼 소파에 가만히 앉아 있다가 조용히 주방으로 걸어갔어요. 가져온 반찬을 하나씩 냉장고에 넣으며 중얼거렸죠.
이거 수진이가 좋아했음 좋겠네.
조심스레 뚜껑을 닫고 그릇에 비닐랩을 덧씌우고 자리 차지하지 않게 구석구석 밀어 넣었어요. 그 모든 행동이 마치
내가 괜히 왔나?
쉽게 만드는 일이더군요. 밤이 되어서야 윤호가 들어왔어요. 피곤해 보이더군요. 절 보자마자 이렇게 말했죠.
엄마, 저녁은 드셨어요? 수진이가 뭐 해줬어?
제가 대답했어요.
너 오면 같이 먹으려고 기다렸지.
윤호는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소파에 털썩 앉았어요. 그렇게 셋이서 저녁 식사를 하고 거실에 앉았어요. 그리고 한참 후에 제가 조용히 말했죠.
얘야, 나는 그냥 거실에서 자면 된다. 소파 넓더라. 이불만 하나 주라.
그러자 윤호가 대답했어요.
에이, 엄마는 저희 방에서 주무세요. 저랑 수진이가 거실에서 자면 돼요.
그렇게 윤호가 며느리와 얘기를 하고 오더군요.
윤호가 살짝 어두워진 표정으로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엄마, 그게 수진이가 자기 공간을 좀 중요하게 생각해서.
윤호는 말을 이었어요.
그리고 수진이가 요즘 기분이 좀 안 좋아 보이네요. 혹시 내일 아침에는 일찍 나가실 수 있죠?
그 순간 제 안에서 뭔가 툭 하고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근데요, 정말 이상하죠. 그 말에 화가 난 것도 아니고 서운하다는 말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냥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그래. 아침 일찍 나갈게. 집 분위기 깨면 안 되지.
그날 밤 소파에 이불을 덮고 누웠는데 천장이 낯설게 높더군요. 윤호가 어릴 적 밤마다 열이 나고 코피를 쏟을 때 저는 어떻게든 이불을 덮어주려 애썼는데 지금은 제가 이불 한 장 얻어 덮으려고 조심스레 말 꺼내야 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이불을 조심스레 펴고 머리맡에 작은 가방을 두었죠. 그 집엔 조용히 눕는 것도 숨 쉬는 소리조차 조심스러운 기분이었어요. 가족의 집인데도 왜 이렇게 낯설게 느껴질까요?
내 아들 집인데 이렇게까지 눈치를 봐야 하나?
혼자 중얼거리며 불 꺼진 천장을 한참이나 바라봤어요. 그때였어요. 작게 하지만 점점 커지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수진이었죠.
당신은 대체 왜 엄마한테 아무 말도 못해? 나 진짜 너무 불편하다고 말했잖아. 나 좀 이해해주면 안 돼?
윤호 목소리도 같이 커지는 것 같더니 곧 작아졌어요.
수진아, 겨우 하루 우리 집에 오신 건데.
겨우 하루. 내가 분명 요즘 나 예민하고 그래서 다음에 오시면 안 되냐고 말했지.
나는 그냥 미안해.
그 이후로는 수진이의 목소리만 들렸어요. 점점 빠르게 날카롭게, 그리고 윤호는 그저 듣고만 있었죠. 대꾸도 하지 못한 채. 저는 소파 위에서 이불을 턱 끝까지 끌어올렸어요. 귀를 막고 싶었지만 참 이상하죠. 그 말들이 더 또렷하게 들리는 겁니다. 한참 후 안방 쪽 불이 꺼졌어요. 소라는 잠잠해졌지만 제 마음은 점점 더 불편해졌죠.
내가 괜히 왔나? 이런 불편함까지 주려고 온 게 아니었는데.
이 집의 벽, 이 집의 공기, 그리고 아들의 한숨까지. 모든 것이 조용히 제 등을 떠미는 느낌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제대로 눈도 붙이지 못했어요. 한참을 뒤척이다가 그저 창밖 새벽 어둠만 가만히 바라봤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나는 지금 머물 수 없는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눈을 떴어요. 밤새 거의 잠을 못 잤거든요. 부엌에 조용히 불을 켜고 가져온 미역과 다시마를 꺼냈죠. 윤호가 좋아하던 미역국, 이젠 며느리도 같이 먹을 테니 애호박도 넣고 국간장은 조금 덜 넣고 냄비에서 김이 몽글몽글 올라왔어요. 숟가락으로 조심스레 국을 저으면서 혼잣말을 했죠.
수진이가 기분이 안 좋아 보이니 좋아하는 애호박도 좀 넣어야겠다. 부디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네.
그런데 그때였어요. 아들 부부네 방 쪽에서 철컥 소리와 함께 문이 열리더니 수진이가 방에서 나왔습니다. 머리는 헝클어진 채였지만 눈빛만큼은 또렷했어요. 그 눈으로 제가 국을 끓이는 모습을 보자마자 딱 표정을 찡그리더군요.
어머니, 다음부턴 이런 건 미리 말씀 좀 해주세요. 집에 음식 냄새 너무 배요. 아직 이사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음식 냄새가 너무 밴다라는 게 참 이해되지 않았어요. 분명 아들 부부도 식사를 할 텐데. 저는 국 끓이던 손을 잠깐 멈췄지만 얼굴엔 미소를 잃지 않으려 애썼어요.
아, 미안하다. 그냥 너가 좋아할까 해서.
근데 수진이는 한숨을 쉬더니 말을 이었어요.
아, 그리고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 어머니가 우리 집에 이렇게 계시는 거 좀 부담스러워요. 윤호 오빠랑 저 둘만의 공간에 익숙해져서요.
그 말에 제 손이 부르르 떨렸습니다. 국 끓이던 국자가 한순간 무겁게 느껴졌어요.
앞으로 오실 땐 꼭 먼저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저 예고 없이 이렇게 오시는 거 정말 불편하거든요.
예고 없이?
그 말이 너무 황당했어요. 예고 없이 온 게 아니고 윤호가 먼저 부른 거였는데.
엄마, 집 이사했어요. 한번 올라오세요.
그 말 듣고 반찬 싸서 갈비찜까지 만들어서 온 건데.
예고 없이?
순간 뒤에서 윤호가 나왔어요. 수진이의 말 모두 들었겠죠. 근데 윤호는 그 어떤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머쓱하게 부엌을 바라보기만 했어요. 저는요, 그 모습에 더 이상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 순간 국자 손잡이를 놓쳤어요. 미역국이 바닥에 튀었습니다.
주방 타일 위에 번진 국물. 근데 그보다 더 뜨겁게 제 심장에 떨어진 건 말이었어요. 수진이의 말 한마디, 윤호의 침묵, 그리고 이 집의 공기. 모두가 저를 손님이라고 말하고 있었죠. 그것도 반갑지 않은 손님이라고요. 조용히 현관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아무 말도 아무 인사도 없이요. 손엔 비닐봉지가 하나 들려 있었죠. 그 안엔 남은 미역국 그리고 귤 두 개가 덩그러니 들어 있었습니다. 짐도 갈비찜도 애써 챙겨갔던 정성도 다 두고 나왔어요. 그런데도 몸이 그렇게 무겁더라고요. 무슨 돌덩이 하나가 가슴 안에 꾹 들어앉은 것처럼요. 버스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그냥 숨만 쉬고 있었어요. 생각도 말도 없이. 그렇게 집 앞에 도착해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불 꺼진 집, 익숙한 가구들, 익숙한 냄새, 그리고 익숙한 정적. 어제 덮었던 이불에 묻어있던 며느리의 섬유유연제 향은 이젠 코끝에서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그저 내 방의 베개 냄새, 세탁한 지 오래된 겨울 이불, 그리고 혼자 사는 집 특유의 공기. 식탁 위에는 전날 남겨놓았던 반찬통이 그대로 있었어요. 꺼내놨던 그릇들을 하나하나 치우며 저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그래, 며느리 말도 맞지. 나도 너무 늙었나 봐. 이젠 내가 어딜 가도 낄 자리가 없는 거지.
사람들이 말하잖아요. 마흔 넘으면 자기 세상이란 게 생긴다고. 그 세상에 저 같은 사람은 낄 수 없다는 걸 이제야 알겠더라고요. 하지만 그보다 더 제 마음을 무겁게 했던 건 수진이의 말이 아니었어요. 윤호, 그 애가 한마디 말도 안 했다는 거. 엄마를 위해 그 어떤 한마디도 아무런 편도 들어주지 않았다는 거. 저는 벽에 걸린 시계를 봤어요. 시간은 그 어떤 일에도 멈추지 않더군요. 똑같은 하루가 또 시작됐습니다. 이 집은 여전히 제 물건으로 가득한 제 집이지만 더 이상 누군가의 중심이 아닌 집이었어요. 며칠이 지났어요. 평소처럼 장을 보고 밥을 해먹고 조용한 저녁을 보내는 날들. 그날 저는 동네 도서관에서 빌린 책 한 권을 들고 돌아왔습니다.
천천히 익숙한 자리에 앉았죠. 작은 책갈피 대신 사진 한 장을 책에 끼워뒀어요. 제 무릎 위에 앉은 어린 윤호 사진. 해맑게 웃는 얼굴. 그리고 그 아이를 안고 저도 활짝 웃고 있던 시절이었죠. 사진 속 웃음은 여전히 밝고 예쁘기만 한데 그 아이는 이제 한 가족의 가장이 되어 있었죠. 그 사진의 표정은 낯설게만 느껴졌습니다. 책장을 넘기며 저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어요.
자식 키운다는 건 결국 떠나보내는 연습이었나 보다.
사실 그 순간부터 얼마나 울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책 글자는 눈에 들어오지 않고 손끝은 자꾸만 떨리고 커피는 식어 있었고 라디오에선 옛 트로트가 흘러나왔어요. 가사는 사랑 타령인데 제겐 왜 그게 자식 이야기처럼 들리던지요. 서러워서 우는 건지 화가 나서 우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마음 한 구석이 너무 비어버려서. 그러고도 저는 다음날 아침이 되자 평소처럼 밥을 지었습니다. 된장찌개에 조기 한 마리 그리고 깍두기까지 곁들여서요. 누가 오지도 않는데 그렇게 아침밥을 차리는 이유. 사실 저도 잘 몰라요. 아마도 누군가의 엄마로 살아온 습관이 이제 제 몸 깊숙이 박혀버린 거겠죠. 결국 아들한텐 아무 말도 못 들었네요. 누구 편이냐 묻고 싶었지만 그냥 혼자 삼켰어요. 그 애도 그의 나름대로 가정을 지키고 있는 거겠죠. 너무나도 서럽지만 그게 그 아이의 인생이라면 엄마인 저는 그냥 조용히 그 모습을 응원하려고요. 오늘의 이야기를 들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와 같은 경험이 있거나 생각나는 게 있다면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감사합니다.